조규일 진주시장은 오늘 오전 간부회의를 통해 코로나십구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전국 확대 조치에 따른 행정 절차를 즉각 시행하고 시민 불편이 없도록 홍보를 강화하라고 지시했습니다. 앞서 시는 지난 십구일 서울 사랑제일교회와 팔 일오 광화문 집회로 인한 수도권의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세가 심각해지자 조 시장이 직접 시민 브리핑을 열고 이 단계 조치에 준하는 방역대책을 제시하는 등 선제적인 대응에 나섰습니다. 진주시는 지역 내 유흥주점, 콜라텍, 단란주점, 노래연습장 등 고위험시설 열두 개 업종에 대해 집합금지를 시행하고 해당 업소에 대해 행정명령서를 오늘 자정까지 모두 전달할 예정입니다. 또 지역 내 어린이집, 지역아동센터, 다함께 돌봄센터 등 아동복지시설도 모두 휴원토록 했습니다. 다만 휴원 중에도 긴급 보육 서비스는 유지합니다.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.